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1년 2월 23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이고요. 자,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하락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요즘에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이고 이 조정기가 끝나면 다시 주식시장은 반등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빅히트 쿠팡도 뛰어든 IT 개발자 영입전, 네이버 카카오에서 빅히트로 최근 100명 넘게 이직을 했고요. 판교 출신 수백 명도 쿠팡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발자들의 몸값이 천정부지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4차 산업시대의 최고의 직업은 연구원 개발자이고요. 몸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IT 개발자 영입 전쟁, A급 개발자 연봉이 2억인데요. 서로 인재를 모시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발자란 어떤 사람인지 거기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는데요. 일단 인간의 언어와 컴퓨터의 언어가 틀리기 때문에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 체계로 명령을 내려야 되는 코딩의 역할을 수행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판교 쪽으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고요. 그리고 해가 갈수록 인재는 더 부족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국의 실리콘밸리는 바로 판교죠. 앞으로도 더 몰리게 될 것이고요. 앞으로도 인재난은 더 가속화가 될 것이고 이 지역의 연봉은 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이 지역의 연봉이 더 상승하게 되면 이 지역의 집값은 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의 4차 산업의 중심은 명실상부 판교가 될 것이고요. 판교는 더 커지고 확장될 것입니다. 자, 박사급 몸값만 50만 불, AI 인력 해외 유출 심각하다. 한국은 빼앗기는 국가이다. 자, 박사급 연봉이 3억 3천에서 5억 5천으로 수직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그나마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로 인재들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그런 뉴스입니다. 자, 삼양의 100년 큰 그림 화학 이어서 바이오 헬스로 영토 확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업이나 투자나 큰 그림을 먼저 잘 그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삼양이 어떤 방향성을 잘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유는 앞으로 고령화 시대가 되면 얼만큼 더 건강하게 사느냐, 얼만큼 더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면서 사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소비를 아끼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SK이노베이션 종합화학의 지분을 팔고 배터리 사업을 키운다고 하는데요. SK이노베이션이 배터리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은 아주 좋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자, 용산 아세아 아파트 부지 819가구를 일반 분양한다고 하는데요. 용산이 떠오르고 있고 용산은 앞으로 서울의 중심 중의 중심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자, 계약 당일 중개사 입회하에 실거래가 신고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하는데요. 당일 신고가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사 대책은 대책이 아니라 선언 정도의 의미로 보여지고요. 그 원인은 실현성이 낮기 때문입니다. 자, 내달 전국 아파트 입주 물량이 38% 급감을 해서 전세난이 우려가 됩니다. 자, 이제 2월달 그리고 3월달 이렇게 이사철에 도래하게 됐는데요. 전세난이 굉장히 우려가 되고 올해는 전세가 엄청나게 품귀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재개발 추진 15년 만에 상도역 롯데캐슬이 집들이를 했다고 합니다. 지역주택조합 950가구라고 하는데요. 네, 엄청난 우여곡절을 겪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53년 단절된 역세권 개발에 나선 강원도, 동해 북부선 강릉에서 제진까지 6개 역을 개발한다고 합니다. 강원도가 개발이 되고 있고요. 강원도 해안의 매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강원도 해안은 미국의 플로리다 해안처럼 그렇게 은퇴자들에게 좋은 자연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AI 로봇이 카트와 캐디 역할을 한다. 네. 1인당 1만원 예약이 몰리고 있다는 것인데요. AI 로봇 캐디가 등장을 하였습니다. 자, 모든 부분에 로봇의 역할이 점점 증가하고 있죠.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전기차 시동을 걸 때 발빠른 투자자는 배터리 소재를 찜했다. 네. 자, 굉장히 스마트한 생각이죠. 니켈이나 코발트는 매장량이 한정이 되어 있어서 핵심 소재에 투자하는 것은 아주 똑똑한 선택입니다. 옛날 미국의 서부 시대에도 금을 캐서 돈을 버는 사람보다 그들에게 청바지, 삽, 곡괭이를 파는 사람들이 더 돈을 많이 벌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일자리의 판이 바뀐다. 집 책상 앞에 업무 진행표가 있고 랜선으로 회식을 하고 직장인의 42%가 재택근무 중이라고 하는데 이건 사실이 아니고요. 재택근무 경험이 있는 사람이 42%라는 뜻입니다. 재택근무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상당히 많습니다. 재택근무는 주류는 되지 못하지만 또 재택근무가 사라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방 4개 이상의 주택에 대한 수요가 더 증가할 것입니다. 방 4개가 이상이 되려면 40평대, 50평대 아파트가 되어야 되겠죠. 재택근무보다 더 중요한 일은 개발자 연구원의 일자리가 훨씬 더 중요한 일자리로 보여집니다. 자, 최대 골칫거리는 인건비, 소상공만이라도 주휴수당을 폐지해야 된다. 네, 자, 주휴수당을 주면은 현재 한국의 최저시급은 1만 원이 넘고요. 일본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일자리를 더 감소시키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K조선 쾌속순항 두 달 새 5조 수주 잭팟을 터뜨렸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조선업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친환경 선박이고 고품질 선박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자, 디램값 4달러 시대에 진입하자 하이닉스 시총이 100조를 찍었다. 네. 삼성전자도 좋지만 앞으로 하이닉스의 미래가 굉장히 밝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전세 찾는 신혼부부 봄 이사철에 고된 신고식을 하고 있다. 네. 네, 입주 물량은 줄고 또 봄 이사철은 다가왔죠. 2021년의 전세난은 2020년을 훨씬 뛰어넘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무주택자에게는 너무 가혹하고 전세 대란의 해가 2021년이 될 것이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자, 서울 경기 60대 1, 인천 17대 1 청약 경쟁이 상승하고 있다. 이런 기사인데요. 앞으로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경쟁률은 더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임대차법으로 전세난 초래하고 그 핑계로 부서를 신설한 국토부. 네, 그래서 정부의 힘은 점점 더 강해지고 있는데요. 원인을 치료하지 않고 증상만을 제거하는 정책은 언젠가는 큰 부작용을 만듭니다. 투자자는 현재보다 미래에 더 주목해야지 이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임대료 상한제를 통해 본 최고 가격제의 효과. 자, 매경에서 경제 기출 문제를 하나 예를 들어서 나왔습니다. 경제 경영 이해력 인증 시험인 매경 테스트에 대한 그 문제 중에 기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를 보면은 임대료 상한제를 했을 때 이것이 어떤 효과를 누릴 것이냐, 예, 여기에 대한 문제인데요. 예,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네. 가격을 제한했을 때 가격 상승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부작용이 생기죠. 특히 암시장이 생기고 뒷돈 거래가 늘어납니다. 통제가 가장 심한 북한에서도 암시장과 뒷돈 거래가 일상입니다. 자, 부동산 유토피아와 전체주의 vs 시장, 부동산 전체주의가 우려된다는 그런 기사인데요. 전체주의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인간이 가장 추구하는 가치는 자유이죠. 그래서 모든 나라가 독립기념일을 가장 소중한 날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전자계약 시스템 이용 강제는 안 된다. 네, 부동산 전자계약 시스템을 이용 강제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이분이 기사를 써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1년 2월 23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